안녕하세요. 한국저작권보호원 엠씨 강민정입니다. 오늘도 전세준 변호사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세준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변호사님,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아니하는 공연 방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인데요. 어, 친구들과의 친목 모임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다 같이 영화를 시청하고 싶어요. 근데 그 영화는 일단 합법적인 사이트에서 돈을 주고 다운로드 받은 거예요. 이 경우에도 저작권법에 걸리거나 문제가 될까요?
네, 그 일반인분들이 그런 생각을 하세요. 내가 뭐 클린 사이트라고 하는 저작권 오케이 사이트 이런 데서 어, 다운로드를 받고 정당한 대가 뭐 만 원이면 만 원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를 받고 무제한 시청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친구들하고 모여서 같이 보면 어떠냐?
네.
그건 괜찮아요. 친구들하고.
음.
근데 이제 점점 규모가 커지죠. 뭐 교회, 뭐 성당, 뭐 절, 뭐 내지는 뭐 행사, 뭐 여러 가지 뭐 프로그램에서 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네. 절.
그러면 그런 경우에 그럼 다 처벌하느냐? 예, 다 처벌되는 게 맞느냐? 그러면 어, 맘대로 썼으니까 당연히 처벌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갖다가도 야, 그게 그렇게까지 처벌될 잘못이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쵸. 돈은 냈으니까.
네, 그래서 법이 중간 단계에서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않고 그리고 그런 어떤 공연이나 영화를 같이 보는 사람들로부터 어, 뭐 일정한 돈을 받는다던가 그걸 이제 법률 용어로 반대급부라고 불리우는데 그런 돈을 받지 않고 어, 상영을 했다라면, 공연을 했다라면 어, 이거는 저작권 제한 사유에 해당한다.
음, 네.
즉 뭐냐면 저작권자가 어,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하지 마라 라고 하는 조항들이 있어요.
음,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는 부분이 굉장히 <laughs> 포괄적이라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사실 어떤 뭐 영화를 보여주거나 할 때 그거 자체로 돈을 받은 것은 아니지만 그 외적으로 자신네들은 영리 목적으로 사람들을 모아놓은 상황에서 어, 틀어주거나 하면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교회나 이런 것은 조금 애매할 것 같은데요.
예, 교회 같은 경우는 사실은 요 조항에 의해서 대부분 괜찮죠.
아, 괜찮아요, 교회는?
예, 대부분 괜찮죠. 그래서 뭐 교회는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집단이 아니잖아요, 애당초가.
음. 그쵸.
예, 물론 반대하시는 분도 <laughs> 있으시겠지만 야, 헌금이 얼마인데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라고 할 수 있지만 어, 그냥 공식적으로 법상으로는 비영리이기 때문에 거기서 어떤 특정 시즌에 뭐 크리스마스나 뭐 부활절 이런 때 이제 그것과 관련된 영화를 상영을 많이 하거든요.
네. <laughs> 네. 네.
근데 어, 그거에 따라서 반대급부를 받지 않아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야, 헌금이 반대급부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영화를 보기 위해서 돈을 낸 건 아니거든요, 사실은.
음. <laughs> 네. 그쵸, 그건 아니죠.
네, 그래서 그 매칭이 안 되고 또 영리 목적도 아니어서 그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학교 같은 데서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어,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죠. 학교에서도 영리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보통 교육 목적이기 때문에, 예, 그렇다고 학생들한테 야, 이 영화 보는데 얼마씩 내놔 이러면 안, 안 되겠죠.
네. 아니니까.
예, 그럴 리는 없으니까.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가능할 걸로 보이고요.
그러면 대학교의 경우에 축제에서 이 학생들이 어, 기존에 있는 가수의 춤이나 노래를 그대로 따라서 추는 경우가 있잖아요. 무대 위에서. 이런 경우에도 영리 목적이 아니니까 뭐 크게 저촉되진 않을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뭐 학예회라든지 장기자랑 이런 거 하면서 굉장히 요새 뭐 군무 뭐 많이 추잖아요. 뭐 비티에스 춤 뭐 여러 가지로 많이 추고 인기가 너무 많은데, 그러면 그거를 추고 노래를 하고 틀어놨다는 <laughs> 이유만으로 뭔가 어, 야, 다 저작권법 위반이야 이럴 수는 없는 거죠, 사실은.
네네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큰 문제가 되지는 않는데, 어, 문제는 아, 그 장면을 굉장히 뭐 고성능 카메라나 아니면 핸드폰으로 그걸 그대로 다 찍어놔요.
음,
예, 그 음악이 계속 다 나오고 아이들의 춤이.
네.
그러고 나서 이제 그걸 이제 업로드했을 때 음악을 이제 그 공중송신했다라고 <laughs> 하는데, 예, 그게 문제가 될 수는 있죠.
아, 그때는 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음악을 계속 듣게 되니까 그 채널을 틀어놓고 계속 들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거는 뭐 일률적으로 그렇게 올리면 뭐 무조건 침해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가능성은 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다음 질문 드려볼게요. 커피 전문점, 카페를 말하는 거죠. 이 카페에서 손님들을 위해 음악을 틀어놓잖아요. 이것도 문제의 소지가 있나요?
어, 우리가 그 방금 말씀드린 대로 영리 목적으로 하지 않고 청중이나 관중들로부터 그걸 뭐 틀어주는 이유로 돈을 받지 않으면 사실상 다 면책이 되잖아요.
음, 네.
근데 커피 전문점 같은 경우는 의, 예, 돈을 받죠?
돈을 받,
근데 커피값을 받죠?
그쵸.
예, 그리고 또 영리 목적이냐라고 보면 커피 전문점에 음악 없어도 되기는 해요, 사실은.
<laughs> 맞아요.
네, 예, 예. 근데 이제 어, 넓게 보자면 음악이 그래도 좀 있고 하는 게 조금 더 그 커피의 뭐 매출이나 뭐 이런 분위기를 더 연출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걸 영리 목적으로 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예, 원칙은 영리 목적으로 하지 않고 반대급부 안 받으면 괜찮지만 예외적으로 그런 경우라고 하더라도 일정 그 장소에서는 하지 말아라고 되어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뭐 헬스장, 커피 전문점, 대형마트, 백화점, 뭐 골프장, 뭐 무도회장, 거기서는 예, 돈 내고 써야 된다.
거기선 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항상 나오는 곳이잖아요, 음악이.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다니는 곳은 거의 다 저작권료를 지불을 하면서 써야 되는 곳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헬스장.
그러다 보니 예전에는 뭐 대형마트 같은 데 가면 가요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네.
근데 지금 가보시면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오래전부터 마트 노래가 나와요.
마트 노래. 그쵸?
예, 마트 홍보 노래나 아니면 마트와 연계가 되어 있는 물건 판매용 그런 어떤 음악?
어,
예, 그런 것들 뭐 딱 떠오르시는 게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나오는 것이죠.
그렇구나.
그래서 그 예외적으로 어, 원칙은 요러요러한 경우에, 아, 원칙은 허락 받고 써라. 예외적으로 이러이러한 경우는 허락 안 받고 써도 돼. 그렇지만 그 예외에서도 또 예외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네요.
이러이러한 규모 내에서는 사용해서는 안 된다.
근데 제가 카페 주인이라면 좀 억울할 것 같아요. 왜냐면 노래 틀어줄 때는 뭐 멜론이나 벅스뮤직 이런 데서 이제 결제하고서 트는 거잖아요.
억울하죠. 예.
근데 저작권료도 또 따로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게 이제 개인적으로 자기가 개인 서비스잖아요. 그거는. 그 이용 약관 자체도 당신 개인으로 쓰라고 하는 거지 그걸 가지고 막 전체적으로 다 쓰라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고. 근데 그러면 모든 커피 전문점들은 다 돈 내냐? 그렇진 아마 않을 거예요.
그렇죠.
예, 왜냐면 <clears throat> 네, 보통 신탁단체라고 불리우는 이런 단체들이 있으세요.
모르고 쓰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
그러니까 음악 저작권 뭐 협회라든지 음저협이라고 불리는, 그러니까 음악 저작권자들이 자신의 권리를 맡겨놓는 거예요. 이거 관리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당신들이 보고 침해도 있으면 대, 대응도 해주고 저작권료도 받아주고 이런 걸 위임을 하는 그런 관계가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사실 좀 불안하시면 거기다가 문의를 하셔서 내가 요 정도 규모에 요렇게 하고 있는데 이런 것도 그 음원 사용료를 내야 되나요? 내면 얼마를 내나요? 라고 이제 한번 문의를 해보시면 단가표 같은 것들이 쭉 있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결해서 가시는 게 훨씬 더 편하죠. 난 뭐, 야, 여기 테이블 몇 개 되지도 않는데 뭐 내가 이거 해야 돼?
저작권.
예, 막 이러다가 또 혹시라도 문제 되면 안 되니까. 네.
네, 저작권 신탁 단체에 문의를 하실 수도 있다고 알려주셨습니다.
네.
네, 앞서 뭐 영화 관련한 질문도 나왔었는데 역시나 비슷한 맥락이에요.
네.
예. 단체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쉬는 시간에 영화를 단체로 볼 수 있게 대형 스크린으로 상영하셨다고 합니다.
네.
이 경우에는 또 문제가 될까요?
네. 그 말씀드린 대로 이, 이 단체가 영리목적 단체 아니고 어, 청중들로부터 어떤 돈을 받거나 한 게 아니라면 괜찮은데 문제는 그런 단체가 별로 없어요.
네.
그리고 사람들 이렇게 많이 모아놓는 경우에는 대부분 다 영리 목적이고요. 또 어떤 특정 기업들로부터 후원을 받거든요.
음,
근데 그런 후원도 다 사실은 영리 목적이죠.
음.
그래서 그런 후원을 받고 어떤 모임을 갖고 단체를 결성을 해서 교육을 한다던가 할 때 아, 그런 방식으로 그냥 휴게 시간에 어, 보세요라고 하면 예, 그런 거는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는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아니하는 공연 방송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